미션형 맞춤 건강관리 서비스 iCatchup을 소개합니다. iCatchup은 나만의 건강 정보를 분석해서 건강 증진에 필요한 서비스와 상품을 게임형 미션을 통해 쉽고 재미있게 제공하는 원스톱 건강관리 플랫폼입니다. iCatchup은 간단한 공인인증서 연동을 통해 지금껏 받았던 건강검진의 모든 데이터를 한 번에 가져올 수 있습니다. 혹시 에이치디엘, 엘디엘의 의미를 아시나요? 어려운 전문 용어도 쉽게, 내 건강 상태의 변화도 한눈에 iCatchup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iCatchup은 누구나 언제나 어디서나 쉽게 달성할 수 있는 미션을 통해 체계적이고 흥미롭게 나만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제시합니다. 나보다 내 건강을 더 잘 아는 iCatchup은 내 건강 데이터를 인공지능으로 분석해 맞춤형 상품과 서비스를 추천해줍니다. 미션과 여러 가지 활동에 참여해 포인트도 적립하고 합리적인 가격으로 다양한 혜택까지 누려보세요. 이렇게 쌓인 건강 데이터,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까요? 먼저 기업과 기관에서 상품, 서비스 연구, 개발과 개선을 위해 필요한 데이터 수집을 요청하게 됩니다. 그 즉시 빅데이터 분석을 통해 해당 데이터를 가진 사용자에게만 데이터 제공에 대한 동의 요청이 이루어집니다. 사용자는 공유되는 데이터와 혜택에 대한 정보를 쉽고 간편하게 앱에서 확인하고 원클릭으로 간단히 동의 혹은 비동의 여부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때 사용자의 동의 정보는 블록체인 기술을 통해 안전하고 투명하게 관리됩니다. 이렇게 수집된 데이터는 요청한 기업 기관에 필요한 데이터를 신속하고 정확하게 전달함으로써 기존 사업과 신규 사업 간의 시너지를 통한 비용 절감, 매출 증대, 그리고 digitalization의 실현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로 인해 발생한 수익은 데이터를 제공한 사용자에게 재분배됩니다. 이렇듯 iCatchup은 데이터 제공자에게는 데이터 통제권과 데이터 제공에 대한 보상을, 데이터 사용자에게는 데이터의 용이한 활용과 경제적인 이익 창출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그동안 적절한 플랫폼의 부재로 이루어지지 못했던 건강 데이터 거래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고 흐름을 주도하는 최고의 건강 데이터 거래 플랫폼으로 성장할 것입니다.